케이크 시키셨어요?
네?
케이크 시키셨어요?
게이요?
K K K K.
K가 뭐예요? 안 시켰는데?
뭐 케이크 왔던데 누나 앞으로.
진짜요? 저 생일 아닌데요? 저 오늘 생일이에요? 오늘 며칠이에요? 저 생일 아닌데? 나 K라고 해서 이거 마약 K 얘기하는 줄 알았는데.
상영 아파트 아는 집이에요.
우리 집인데요?
고수 보냈다고.
우리 집에서요?
네.
우리 엄마가 케이크를 보냈다고요?
계산 다 돼가지고 왔어요.
나 오늘 무슨 날이에요? 오늘 뭔 날이에요? 네? 오늘 무슨 날인데? 저 생일이에요? 저 수술 날이에요? 저 오늘 수술 안 해요. 헉, 엄마가 보냈나? 엄마가 왜 보냈지? 엄마 나 봐. 엄마 이거 케이크 뭐야? 케이크 뭐야? 엄마가 보낸 거야? 왜? 뭐 때문에? 아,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왜 보낸 거야, 케이크? 나 오늘 생일 아닌데?
수술한 지 딱 1년 됐잖아.
어. 너 몰랐어. 아, 그렇구나. 아, 너 깜짝 놀랐어. 웬 케이크여갖고. 아, 그것 때문에 보내준 거야?
어, 안에 쪽지 있어, 봐봐.
편지가 있어?
응?
아, 엄마 고마워.
같이 나눠 먹어.
알았어, 엄마. 잘 먹을. 엄마, 편지 있다.
<laughs> 카드가 안 팔아서 파리바게뜨에 카드가 없어.
<laughs> 응, 응.
그래서 그냥 편의점 가 거기 하는 거 그걸로 그냥 써서 보냈어.
알았어, 엄마. 응, 이따가 집에 가서 봐.
맛있게 먹어. 응.
음.
편지 있다. 려원아, 새로운 삶을 시작한 지 벌써 1년이 되었네. 빠르다. 이번 해에 너에게 좋은 해라 하니 앞으로는 좋은 일만 생기고 건강에 주의하고 앞으로 행복하게 살자. 사랑하는 엄마가. <laughs> 맛있겠다. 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아, 축축해졌어. 아.
추자의 남주님 후원 5,000원 더 내놓거라.
아유, 감사합니다. 아이고, 뭐 축하받을 일이라고 이렇게 또, 아이고, 감사합니다.
려원언니 생일 1년 축하드려요. 어머니가 꼴이에요. 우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효도합시다. 하고 있어요, 맑은님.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아, 나 날짜를 몰라. 나 순간 내 생일인가? 순간 내 생일인 줄 알았네. 아이고. 감사합니다. 언니니 일 그만두실 생각 없어요? 왜요? 내가 없어졌으면 좋겠어요? 해피님? 나 안 그만둘 거야. 나 해피님 덕분에 안 그만두고 여기서 뼈를 묻을 거야. 언니가 나 보기 싫은데 아주 맨날 볼 수 있게 여기서 <laughs> 버틸 거야. 네, 행복할게요. 어머, 나 저 돌잔치네요. 저는 돌잔치니까 이거를 잡겠습니다. 이거 뭐죠? 이거 잡겠습니다.